이론적으로 공부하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럼 이거를 지금 임시로 이렇게 쓰고 있는 거지 계속적으로 이렇게 지금 사용해도 괜찮은 건가요? 아니면은 변압기를 바꿔야 되나요?
교체를 해주는 게 제일 좋겠죠. 근데 그게 아니라 용량이 이제 쓰는 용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.
음,
그러면 그대로 사용을 해도 무방은 한데, 변압기 상태를 보시면 오래 됐거든요. 언제 문제가 발생될지 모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교체를 해주는 게 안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요 옆에 있는 동그란 거 이거는 뭐죠?
안상 백 킬로그램 변압기인데 옛날 공장이다 보니 백십을 아마 쓰고 계셨던 것 같아요.
아, 조선시대 때.
얘랑 얘랑 쓰게 되면 백십, 얘랑 얘랑 써도 백십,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쓰면 이백이십 볼트가 나온다.
아. 그렇죠. 과거에 이제 대한민국이 백십 볼트를 썼었어요. 한 삼십 년, 사십 년 전에, 그죠?
어?
근데 이제 승합을 하면서 이백이십 볼트로 바꾸면서 한전에서 전부 다 집마다 도란스를 이제 제공을 했죠. 그죠?
네, 맞습니다.
음.
지금은 이제 백십 볼트가 없으시다 보니까 그래서 아마 요거를 철거를 하지 않았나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아. 아.